차굴러가유 이진입니다. 어디 가서 기죽지도 않을 만한 벤츠의 플래그십 SUV, 벤츠에서 최고 위에 있는 SUV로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GLS 클래스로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벤츠 찾으시는 분들, 디젤 찾으시는 분들 많습니다. 정말로 안타깝기 그지없는 상황인데요. 벤츠는 가솔린 모델을 타야 벤츠의 모든 성능과 승차감을 느껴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는데, 오늘 준비한 이 벤츠의 GLS 어떠한 매력들과 장점들이 있는지 저와 함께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녀석은요, 벤츠 GLS 500 4MATIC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GLS 모델 중에 가장 높은 등급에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동급 모델이라고 치면은 BMW X7 정도가 있을 겁니다. 같은 가솔린 모델이라고 했을 때 비교를 한번 도와드리면 V8 엔진, 게다가 트윈 터보가 장착이 됩니다. 또한 자동 9단 미션에 마력수와 토크수가 말도 안 되게 높기 때문에 뭐 동급 모델이라고 했을 때도 정말로 차원이 다른 엄청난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이 위로는 차가 없다고 생각이 들만한 강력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 녀석이죠. 야, 차도 으리으리하지 않습니까? 벤츠의 정점에 있는 SUV이기 때문에 그냥 크기 자체가 달라요. 엄청나게 큽니다. 제 본네트가 제 갈비뼈 쪽까지 가다 보니까 차가 정말로 웅장하구나 라는 생각을 들게끔 해주는 기품 있는 디자인을 잘 소화를 해내고 있는 녀석이고요. 앞쪽에 그릴 자체도 구멍이 송송송송 뚫려 있기 때문에 뭔가 이 오프로드성을 좀 더 잘 살려놓은 스포티함까지 느껴보실 수 있는 녀석이죠. 자, 그리고 벤츠 하면은 뭐겠습니까? 벤츠 하면 승차감이 가장 먼저 떠오르거든요. 이 GLS 차량도 에어 서스펜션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올라갑니다. 거짓말 안 치고 제가 머리를 집어넣어도 될 만큼 엄청나게 올라가기 때문에 그냥 뭐 승차감은 뭐 밭길이나 논길 가도 그냥 도심을 달리는 듯한 아주 스무스한 승차감을 느껴보실 수 있다는 것이 또 이 차량의 장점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와, 뒤쪽으로 넘어오니까 차가 정말 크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 키가 180인데 거짓말 안 치고 저보다 더 커요. 한 190은 되는 것 같아요. 정말로 큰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실내 공간이 얼마나 넓겠습니까? 자, 장난이 아닙니다. 7인승의 SUV의 장점이라고 했을 때는 공간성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이 터치 한 방으로 3열까지 이제 폴딩이 됩니다. 2열을 폴딩하지 않아도 그냥 차박이 가능할 만큼 엄청난 공간성을 가지고 있는데 2열 폴딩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 정도는 돼야지 7인승 대형 SUV라고 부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정말로 넓은 실내 공간, 그리고 이렇게 누웠을 때 이 듀얼 선루프로 이제 하늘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밤하늘 뭐 이런 거 봤을 때 정말로 감성이 터져 오를 수 있을 만큼의 엄청난 실내 공간을 자랑하고 있는 녀석이죠. 자, 실내로 한번 넘어와 봤거든요. 와, 이렇게 럭셔리할 수가 없습니다. 흰색 바디에 정말로 찰떡궁합인 이 브라운 시트, 대시보드 핸들까지 다 브라운이기 때문에 분위기는 뭐 이루 말할 것 없이 좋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GLS 500에서만 들어가는 디자인 O라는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요. 안쪽에도 다 체크 무늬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뭔가 좀 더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살려놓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체크 무늬가 도어 트림까지 싹 더 들어가 있어서 정말로 비싸 보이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고 있게 해주는 엄청난 녀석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준비한 이 GLS 차량이 1억 4천만 원의 신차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뭐 풀옵션이란 소리겠죠? 엄청난 옵션들이 많은데 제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채널 블랙박스와 ECM 룸미러, 넓은 인치수의 디스플레이, 플래그십 SUV다운 around view 시스템까지 부착되어져 있고요. 스마트 키는 당연히 부착되어져 있고, 각종 미디어 버튼들과 3단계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quad zone 에어컨 시스템까지 장착되어져 있는 녀석이고요. 음료수 마실 때 정말로 필요한 냉 온컵 기능까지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한 에어 서스펜션, 각종 지형에 맞춰 운행하실 수 있는 지형 선택 기능, 깔끔하게 관리된 브라운 시트의 핸들에는 핸들 열선과 전동 스티어링 휠, 앞차 간격 조절이 가능한 ACC adaptive cruise control, 경고등 하나 없는 계기판 관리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전자 parking auto hold, 3단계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전동 트렁크까지 부착되어져 있습니다. 자, 오늘 저 차굴러가유 이지훈 팀장과 함께 벤츠의 플래그십 SUV, 벤츠에서 가장 좋은 SUV GLS 클래스 같이 한번 보셨는데, 신차가가 무려 1억 5천여만 원이나 되는 엄청난 차량이었던 것 같습니다. 옵션들 성차감 정말로 좋았던 것 같은데, 오늘 차량 2017년에 채 11만 킬로밖에 뛰지 않은 적은 주행거리를 자랑하고 있는 녀석이고요. 무사고에 누유누수도 한 방울도 없기 때문에 구매 후에도 안심하시고 타실 수 있는 차량이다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성능 보증까지 완벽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녀석이니까 그것 또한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이 GLS 클래스 신차가가 1억 5천여만 원입니다. 근데 거기서 1억이 박살난 금액, 오늘 준비한 가격 4,190만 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으로 한번 가지고 나오게 되었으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앞으로 이렇게 가성비 좋고요, 성능 좋은 차량으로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열심히 일하고 성실한 이지훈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